안녕하세요. 저는 살아가는 순간을 음악으로 만들고 있는 이십오 현 가야금 연주자 서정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함께 일하고 있는 크리에이티브 프로듀서 정혜리입니다.
본래 가야금은 열두 줄입니다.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 이후에 열세 줄이 더 얹어져서 제작된 개량 현대 가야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상한 어떤 이미지들 혹은 어떤 공간에 갔을 때 영감을 받는 무언가들을 이십오 현 가야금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악기가 역사성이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법 개발 혹은 테크닉적으로 조금 더 연구를 해서 그것을 소리적으로 만들기도 하는 작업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 년에 한국문화예술위원회 창작 아카데미에 선정되었습니다. 제가 마침 광주에 살았었고 관심 있던 게 전라도 굿음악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 년 정도 이제 굿음악을 하신 선생님을 쫓아다니면서 굿음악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상징성을 갖고 있는지 굉장히 많이 들여다봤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즉흥과 반복이라는 키워드를 얻게 되었고, 그리고 이 굿이라는 것이 연주하는 그 순간 그 공간이 정말 그 굿의 세계로 바뀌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 나도 내 일상생활에 어떤 음악을 만들고 나의 세계를 만드는 연주자로서 공연장에서 이 공연을 하는 순간 관객들에게 새로운 세계를 소개하고 하나가 되는, 그리고 위로를 주는 무대를 만들어야겠다, 음악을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이번 ONE 나의 유토피아를 이제 만들게 되었습니다.
전통이 아닌 한국의 음악과 한국의 문화만 알고 있는 사람들이 아닌 다른 사람들이 우리가 연구한 이 굿에 대해서 공감할 수 있는 지점이 어딜까를 좀 생각해 봤어요. 굿이 주는 어떤 신성한 느낌, 제의적인 느낌이 서양에는 예배라는 것으로 있더라고요. 성당이든 교회든 오르간 연주로 장엄하게 시작해서 순식간에 성스러운 곳이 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모티브를 얻어서 저희 그 공연을 보시면 첫 번째 곡은 오르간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굿 악기가 줄 수 있고 굿 음악이 줄 수 있는 그 성스러움과 압도적인 느낌을 오르간으로 함께 주려고 했고, 단순히 굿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굿으로 정리하고 풀어내야지가 아니라 그렇다면 여기에서 가지는 의미는 뭐가 있을까 가 계속 확장되어가는 과정이 아마 삼 집에 전체적으로 담겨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비일상적인 순간으로 전환되는 순간, 그리고 거기를 누리는 과정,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노력이 잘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공연을 어떻게 연출할까 보다는 전체적인 음반 혹은 음악과 작품 전체를 같이 이야기하면서 키워드 뽑아낸 게 ONE 나의 유토피아였고, 유토피아적인 심상을 어떻게 드러낼 수 있을까가 저희한테 가장 큰 관심이었는데, 결국은 이 모든 음악으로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어요 라고 해서 one을 만들었거든요. 영어로 one을 썼지만 사실 이게 한자로 풀이하면 동그라미고, 이게 또 동그라미가 하나가 된다는 이미지를 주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비일상적인 것, 반복적인 것, 그리고 동그라미를 이제 모티브로 해서 시각적인 많은 부분들을 연출을 했거든요. 공연장도 저희가 일반적인 프로시니엄 극장이 아니라 화이트박스로 비일상적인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무대 미술을 다 각기 다른 사이즈의 공들을 활용해가지고 만들므로써 유토피아의 이미지, 어른들이 놀고 가고 위로받을 수 있는 놀이터 같은 이미지를 좀 만들어내려고 노력했습니다. 포스터도 마찬가지였는데 이 원이 가지는 무엇인가를 모나지 않게 품는 느낌, 그리고 이것들이 더해지고 더해질수록 커다란 원으로 점점 더 확장되어가는 이미지를 포스터로 만들고 싶었고, 되게 매력적인 포스터가 나왔다는 자랑을 좀 하고 싶어요. <laughs>
일 집부터 악보집을 냈었거든요. 제가 대학교 때만 해도 이십오 현 가야금 독주곡이 많이 없었었어요. 제 곡을 다른 사람들이 연주함으로써 이 연주자들 또 영감을 받아서 또 새로운 곡을 많이 이렇게 만들고자 하는 의도가 첫 번째였고요. 몽골이나 아니면 뭐 일본, 고토, 또 중국의 쟁, 아시아의 현악기들은 닮은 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들이 제 음악을 듣고서 이제 연락이 왔었어요. 악보를 줄 수가 있냐. 그래서 이처럼 내 곡을 가지고 이 아티스트랑 같이 소통의 어떤 수단으로 만든 계기가 되어서 이 악보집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둘이 하다 보면 굉장히 의지도 많이 되고 악기가 다르기 때문에 무대에서 청중들에게 다양한 소리를 전할 수 있는 가장 큰 특징이 있죠. 다른 사람과 함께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또 다른 변칙도 생길 수 있는 또 장점도 있고요. 반면에 이제 이십오 현 가야금은 오롯이 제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일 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은 아무리 큰 무대에서도 그 제 악기 하나로 관객들에게 굉장히 제 이야기를 오롯이 전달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굉장히 감정적인 것도 필요하고 테크닉적인 것도 필요하거든요. 혼자 했을 때 그 에너지가 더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기준점보다 더 높이 잡아서 거기까지 가자라는 생각을 먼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일 집은 그런 식으로 이제 제가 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십오 현 가야금으로 제가 상상했던 것을 표현하는 창작자이거든요. 그 과정은 미술이건 무용이건 뭐 어떤 다른 예술이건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연극, 무용, 미술 한 분들이랑 굉장히 적극적으로 작업을 해왔었고, 그 과정 속에서 최정화 작가님의 어떤 그 과정이 굉장히 제가 배울 점이 많더라고요. 시장을 그냥 아침부터 걷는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생각했던 것을 조그마한 노트에 이렇게 적으신다든지 이러한 태도들이 굉장히 창작자로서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작가님의 작업실에서 공연을 제가 많이 했었어요. 어느 순간 제가 공연을 했을 때 무의식에 빠져있는 저를 발견을 했거든요. 집이란 어쩌면 나의 날것, 자연스러운 곳을 보여주는 편안한 곳이구나. 과거에 내가 살았던 기억들을 뭐든지 가지고 있어서 내가 그 무의식을 정말 편안하게 이끌 수 있는 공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이러한 연결점을 좀 찾게 되어가지고 나의 몸이 기억하는 무의식의 소리가 존재하는 공간이라는 타이틀로 이 집 무의식을 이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태어나고 한국의 어떤 그런 아름다운 그런 자연, 날씨, 뭐 음식을 먹으면서 자랐잖아요. 외국 분들은 또 다른 배경, 뭐 다른 환경에서 살았으니까 저는 그러한 점이 되게 궁금했던 것 같아요. 음악도 이렇게 그런 부분들을 제가 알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 이 사람은 어느 환경에서 자라서 이런 음악이 나왔을까? 쿠바는 어떤 장단으로 음악을 만들고 어떤 역사성을 가지고 있었을까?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저한테 자극이 됐었거든요. 일회성으로 외국 협업자들을 만나는 것보다 내가 그 현지에 가서 오랫동안 그들과 같이 밥 먹고 그들이 어떤 무대를 갖고 있는지 보면서 음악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고민하는 지점이 많이 보이는 그런 음악들을 협업하는 거에서 굉장히 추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십 대 때는 이제 해외 공연도 많이 다니고 창작자로서 구축하기 위해서 전투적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 서른 살 이후로 결혼도 하고 이제 아이도 낳으면서 삶의 밸런스를 좀 찾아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일상생활 속에 정말 작은 거라도 특별하게 보는 관점들이 생기기 시작을 했고, 그런 점들이 일 집, 이 집과 다른 삼 집을 만들게 되었던 것 같아요. 일상생활 속에서 작은 것들을 하나의 제 음악으로 풀어내서 관객들을 만나는 작업들을 계속 이어올 것 같고요. 해외의 어떤 아티스트들을 계속해서 만나면서 또 새로운 자극을 받는 작업들을 계속 이어올 것 같습니다.
팸스 초이스.